한준희 장전의 원투펀치 204화 세 번째 이야기는요. 저희 원투펀치가 또 앞서 나가는 방송 아니겠습니까? <laughs> 자, 시즌이 끝나기도 전에 이번 시즌 베스트 11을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주일 지나면 또 많은 기사가 쏟아집니다.
예. 이거 비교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저희가 또 공신력 있는 또 방송이지 않겠습니까? 막 지르는 거야 그냥. <laughs> 그렇기 때문에 자, 저희는 일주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지현 해설위원님이 EPL 베스트 11을 뽑아 오셨고요. 그리고 우리 한준희 해설위원님이 라리가 베스트 11을 뽑아 오셨습니다. 자, 선수를 공개하기 전에 일단 어떤 전술을 갖고 오셨는지 두 분이.
4-4-2. 네.
4-4-2?
예, 4-4-2. 저희가 요즘에 뭐 또 4-4-2가 대세라고 하니까.
네. 이에 맞선 우리 한준희 해설위원님은 어떤 전술을 갖고 오셨죠?
4-2-3-1. 네.
4-2-3-1. 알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선수부터 공개를 할 텐데 골키퍼 포지션부터 우리 얘기를 해볼까요?
키퍼는 고민이 좀 많았던 포지션입니다. 우승을 차지한 레스터의 캐스퍼 슈마이켈부터 토트넘의 요리스, 또 아스날의 뭐 피터 체흐도 마찬가지고 조 하트도 마찬가지, 맨시티의 조 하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선수들은 아니라는 건데. <laughs> 이 선수들은 아니라는 건데.
네.
그럼 누구죠?
고민을 좀 많이 한 끝에 데헤아로 선정을 했습니다.
네.
데헤아 키퍼.
데헤아요?
예. 데헤아 키퍼. 데헤아 키퍼가 슈마이켈이나 요리스나 조 하트보다는 조금 보여줄 수 있는 장면이 많았어요. 제가 중계를 하면서 느껴지는 건. 그래서 데헤아가 전체적으로 보면은 좀 인상적이었다. 가장 인상적인 모습을 그래도 보여주지 않았나.
자, 라리가 베스트 11 골키퍼는 누군가요?
네, 제가 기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Can Oblak make La Liga history? 네, 오블락이 라리가 역사를 쓸 수 있냐? 지금 오블락 선수가요, 경기당 평균 실점이 0.44예요.
네.
근데 라리가 히스토리에서 경기당 평균 실점 여태까지 최저가 0.47입니다. 그 골키퍼가 94년에 이제 데포르티보에 리아뇨라는 선수가 있었어요. 프란시스코 리아뇨라는 선수가 있었는데 이 리아뇨 선수가 0.47골.
네.
지금 현재로는 오블락 선수가 0.44골. 여기에 라리가에서만 무실점 경기가 23경기. 이미 팀 기록 쿠르투아 선수 넘어섰고, 그리고 챔피언스리그까지 도합하면 31경기 무실점이에요. 이거는 31경기 무실점에다가 지금 라리가 전체 역사에서의 기록 최소 경기당 실점, 통계적인 기록을 또 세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얀 오블락을 제외하고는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네.
두 선수 다 이번 시즌 너무나 멋진 장면들을 많이 연출해냈습니다. 자, 그러면 중앙 수비수 쪽으로 옮겨볼까요?
저는 과감하게 이제 토비 알더웨이럴트와 스몰링 선수를 선발을 했습니다. 네. 특히 알더웨이럴트의 안정감 있는 이 강한 피지컬을 바탕으로 한 블로킹 수비, 대인 방어에도 능하고 제공권, 거기에 오른발 중거리 패스로 뭐 여러 델리알리의 아주 멋진 득점을 포함을 해서 찬스를 만들어주는 역할도 바이에른 뮌헨의 제롬 보아텡이 있다면 네, 토비 알더웨일트가 그 역할을 잘해줬거든요.
네.
스몰링 선수는 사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순위가 좀 처져서 저평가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개인 센터백으로서의 능력, 기량만큼은 현재 최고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만한 정도의 스몰링 선수의 역할은 다 해줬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스몰링 선수 이렇게 두 명 꼽았습니다.
한준희 의원님은?
네, 저는 첫 번째 선수는 별로 설명 안 하겠습니다. 제가 현재 월드 베스트 수비수라고 여러 차례 칭해왔던 디에고 고딘 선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중앙 수비수는 말라가의 웰링턴 선수.
네.
이 선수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 이유가 말라가가요, 지금 8위예요.
네.
근데 올 시즌 전체적인 라리가의 구도가 일단 슈퍼 3강이 있고 그 밑에 네 팀이 또 좋았습니다. 그러면은 그 나머지 중에서 우두머리를 이제 누가 하느냐인데 말라가가 했어요. 말라가 지금 8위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현재.
네.
그런데 말라가의 실점 수가요, 다섯 손가락 안에 들 만큼 적어요. 그러니까 실점 가장 적은 팀은 물론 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고, 그 다음으로 적은 팀이 바르셀로나, 그 다음이 비아레알, 그 다음이 레알 마드리드, 그 다음이 말라가입니다. 말라가가 경기당 한 골이 안 되는 실점으로 8위까지 지금 나머지들의 우두머리까지 지금 왔습니다. 그런데 이 웰링턴 선수가 특히 중앙 수비를 보면서 시즌 전체로 보면은 파트너가 바뀌었어요.
네.
그러니까 시즌 전반기에는 앙헬레리 선수였고 시즌 후반기에는 알벤토사 선수였거든요. 시즌 전반기 후반기를 파트너를 바꿔서 뛰면서도 웰링턴 선수의 수비력만큼은 이상이 전혀 흔들림이 없었고, 그리고 이 웰링턴 선수가 사실은 좀 더티 매너 같은 플레이도 전에는 좀 있던 선수인데 올 시즌에는 퇴장이 없어요. 그러면서 말라가의 수비를 정말 굳건히 잘 지켜왔던, 그리고 아주 예측하고 지능적인 수비가 나이가 많지만은 오히려 더 좋아졌던 모습을 보였던 웰링턴 선수에게 저는 한 표를 줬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측면 수비수 두 명은 어떤 선수 꼽으셨나요?
측면 수비도 고민이 많았습니다. 뭐 전 포지션이 고민이 많은데 왼쪽 수비부터 보면 왼쪽 수비에도 잘했던 선수가 참 많습니다.
네.
웨스트햄의 크레스웰, 또 데니 로즈, 토트넘의 데니 로즈, 사우스햄튼의 또 버틀란드, 올 시즌에 엄청난 활약을 해줬고 아스날의 몬레알 선수 또한 평가를 받아야 됩니다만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저 또 한 명을 고르자면 푹스 선수를 골랐습니다. 레스터시티의 크리스티안 푹스. 샬케에서 계약이 끝나서 자유계약으로 데려왔어요. 푹스 선수를.
네.
이 선수가 아마 한 의원님이 한 얘기는 그 지지난 시즌에 큰 무릎 부상을 당해서 그래서 수술도 하고 그래서 사실 폼이 그렇게 좋았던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난 시즌을 거쳐서 들어왔는데 역시 그 부분은 이 선수가 킥은 상당히 좋습니다. 왼발 킥이 좋은데 공격 능력이 좀 많이 떨어졌었고 그런 부상 후유증 때문에 여러모로 이제 뭐 그냥 준수한 활약 정도 해주겠다 했는데 레스터시티에 딱 맞는 그러한 영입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라인을 끌려서 경기를 지배하면서 볼을 점유해서 오버랩을 해서 공격력을 발휘하는 측면 수비수보다는 네, 뒤쪽에서 <laughs> 네, 노련하게. 푹 선수는 노련한 선수이긴 해요. 경험이 많고 네, 대표팀 경험, 오스트리아 대표팀 경험이나 뭐 리그에서 경험이 많고 노련합니다. 그래서 대인 방어에 능하고 반면에 왼발 킥이 좋기 때문에 레스터시티처럼 한 방에 역습을 나가는 그런 패스를 전개해 줄 때 매우 유용한 그런 킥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 세트피스 킥에도 상당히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무리하게 뭐 공격 나가고 오버랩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신이 조금 저하된 부분을 감추면서도 장점은 다 살릴 수 있는 그런 영입이 됐거든요. 그래서 푹 선수는 레스터시티에서 정말 알토란 같은 영입이 됐고 팀 우승에 아주 보이지 않는, 네, 물론 보입니다만 <laughs>
딱 맞는 퍼즐처럼. 네.
<laughs>
큰 기여를 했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laughs> 네.
자, 오른쪽은 베예린이죠?
네, 맞습니다.
맞죠?
네, 베예린.
아니면은 항의하려고.
오른쪽은 왼쪽에 비해서 오른쪽은 그렇게 잘한 선수들이 많지는 않았어요.
<laughs>
네.
네, 베예린 선수가 그 중에서 올 시즌 역시, 네, 특히 베예린 선수는 올 시즌에 저희 녹화 기준으로 34경기 리그 경기를 뛰었거든요.
단연 돋보였던.
네, 풀 시즌을 과연 이제 소화할 수 있느냐의 검증의 단계였던 시즌입니다. 그 시즌을 잘 넘겼습니다.
네.
베예린 선수가 여전히 많은 경기를 뛰면서도 꾸준히 좋은 역할을 해줄 수 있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네. 자, 라리가에서 측면 수비수 베스트 11 자리 그 두 명 누군가요?
네, 필리페 루이스, 후안 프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당선입니다.
네.
네.
굉장히 <laughs> 많은데요.
<laughs> 네, 그러니까 왼쪽은 마르셀로 선수에게는 약간 미안하지만 전체적인 어떤 공수의 밸런스, 꾸준함, 영향력, 저는 필리페 선수가 올 시즌은 정말 최고의 왼쪽이라는 생각이 들고, 오른쪽도 다니 카르바할 선수에게는 약간 미안해요.
네.
그런데 카르바할 선수가 다닐루 선수와 나눠서 뛰느라고 워낙에 좀 출전 경기 수 자체가 조금 적습니다. 그래서 시즌 전체로 놓고 보면은 역시 꾸준함과 또 역시 공수 밸런스, 영향력의 대명사 후안 프란 선수에게 필리페, 후안 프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여태까지 오블락 골키퍼까지 4명 나왔습니다.
네.
네.
<laughs> 바로 우리 중앙 미드필더 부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EPL부터 발표해 주시죠.
네, EPL의 중앙 미드필더 2명. 첫 번째는 팬들 예상하다시피 캉테입니다.
아, 네, 캉테.
네, 올 시즌에 사실 베스트 MVP, 뭐 베스트뿐만 아니고 MVP로 뽑아도 손색이 없을 만큼 레스터시티의 가장 큰 역할을 한 선수 중에 한 명이죠.
네.
네, 인터셉트 1위, 태클 1위. 기본적으로 전개하는 패스의 능력조차도 상당히 좋고요. 어떤 위치든 홍길동처럼 나타나서 방해를 해주고 지연을 해주고 기록에 잡히지 않는 역할까지도 캉테 선수는 완벽하게 소화한 시즌입니다.
<laughs> 네.
올 시즌에 560만 파운드의 이적료인데요. 5,600만 파운드라 해도 아깝지 않은 활약을 해줬습니다.
그렇죠.
네, 캉테 선수.
네.
또 한 명의 선수는 페르난지뉴.
맨체스터 시티.
네, 페르난지뉴 선수는 이제 나이가 31살이 됐는데요. 딱 31살 됐을 때 만개된 기량을 펼치는 딱 그 유형입니다. 수비가 상당히 좋아졌고요. 거기에 공격 가담 능력에서의 공격 능력까지 같이 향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페르난지뉴는 기존에도 좋았던 선수입니다만 공수 업그레이드된 시즌, 네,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라리가에서 이제 베스트 11 부분 중앙 미드필더 누군가요?
네, 첫 번째는 역시 설명을 별로 안 하겠습니다. 크로아티아의 요한 크루이프, 루카 모드리치 선수고요.
네, 모드리치.
예, 두 번째, 예, 모드리치.
<laughs> 네, 모드리치 선수.
네, 모드리치 선수고, 두 번째는 비아레알의 왼발에 플레이메이커나 다름이 없는 브루노 소리아노 선수입니다.
네,
네, 브루노 선수는 제가 사실 신아영 진행자 오시기 전에 시즌 초반에 또 장지현 위원하고 이거 해본 적이 있는데 그때도 제가 브루노
네.
그렇죠.
선수를 또 높게 평가를 했는데 결국 그 활약이 시즌 끝까지 이어졌어요. 예, 브루노 선수의 뭐 공수를 망라한 활약, 그리고 세트 플레이에서의 어떤 킥 능력, 여기에 중앙에서 또 풀어주는 솜씨, 예, 정말 스페인의 뛰어난 중앙 미드필더가 이 정도로 많다라는 것을 브루노 선수를 통해서 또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다음 부분은 어디로 넘어가면 되나요?
측면 미드필더.
측면 미드필더.
네, 저는 4-4-2 전형이기 때문에 좌우 측면 미드필더 한 명씩 뽑았습니다.
네.
그냥 두 명을 한꺼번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레스터시티의 마레즈, 아스날의 외질. 네, 이렇게 두 명입니다.
더 이상의 설명은 없나요?
굳이 설명이 필요 없을 만큼.
<laughs> 네. 네.
네, 네, 마레즈 선수는 뭐 MVP 활약이었고요.
네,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외질 선수는 아스날 선수들이 좀 야속한 시즌이 됐죠. 네, 사실 어시스트 신기록을 세울 수도 있었는데요.
네.
후반기 들어서 아스날 선수들이 밥상을 다 걷어차버리는 바람에 네.
<laughs> 안 먹어!
<laughs>
<laughs>
외질이 조금 동기부여가 떨어진 감이 있습니다만 전체적인 클래스가 프리미어리그 최고 레벨을 보여줬다.
네, 알겠습니다.
외질입니다.
자, 라리가에서는요?
저도 별로 설명은 필요가 없는데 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 우 앙투안 그리즈만 선수입니다. 네, 저는 MSN과 BBC 선수들 가운데 6명 아닙니까?
아,
절반이 탈락했습니다. 퍼스트 팀에서는. 물론 세컨까지 뽑으면은 세컨에는 이제 상당수가 또 들어갈 텐데 일단 퍼스트를 뽑을 때는 지금 호날두 선수, 그리즈만 선수로 일단 측면을 놨어요.
그러네요.
그러면은 아마 예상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나머지 두 명은. 그러면은 MSN과 BBC 중에 절반은 탈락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사실 라리가는 공격 라인은요, 세계 올스타예요.
네, 맞아요.
네, 사실 뽑기가 쉽지가 않죠. <laughs> 세컨 팀을 프리미어리그로 줘도 베스트입니다.
아, 저 세컨 팀이 공격 라인이 아두리스, 네이마르, 베일, 놀리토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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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PL 좀 주세요.
저 아두리스, 네이마르, 베일, 놀리토가 저의 세컨 팀입니다.
<laughs>
네.
자, EPL 공격수 어떤 선수 뽑으셨나요?
네, 바디와 해리케인입니다. 네.
네. 바디 선수야 뭐.
해리케인 선수는 특히 사실 시즌 초반부에 슬럼프가 좀 있었거든요. 첫 골이 터진 게 7라운드입니다. 그 전까지는 슬럼프가 있어서 아, 올 시즌에 슬럼프에 발목을 잡히나 했는데 좀 어린 선수 치고 빨리 극복을 했죠.
네.
그리고 나서는 아주 꾸준하게 해리케인 선수는 역시 한 방의 중요성을 또 일깨워주는 좋은 활약을 해줬고요. 바디 선수는 레스터시티의 전술적 특성상 우승에 있어서 가장 필요했던 유형의 공격수거든요.
네.
네, 역시 빠른 역습 침투에 의한 한방, 이것을 기대 이상으로 해줬기 때문에 역시 우승에 있어서 그런 우승 버프를 또 가장 많이 받은 평가가 돼야 되지 않나, 바디 선수는.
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라리가 남은 두 선수 발표해 주셔야죠.
네. 저는 이제 4-2-3-1이니까 공격형 미드필더부터 말씀드리자면 리오넬 메시 선수. 그러니까 호날두, 메시, 그리즈만이 받치는 가운데 앞에는 루이스 수아레스 선수입니다. 네,
네.
아, 수아레즈.
수아레스 선수 올 시즌 모든 대회 54경기에서 지금 현재 50골 21어시스트. 네. 그러니까 공격 포인트 71개. 지금 현재.
네, 설명 안 해주셔도 돼요.
네.
예.
<laughs> 네.
수아레즈, 메시 둘 다 설명이 필요 없는 선수죠, 사실. 자, 이렇게 EPL과 라리가 베스트 11을 또 살펴봤는데 사실 감독이 또 중요하잖아요. 베스트 매니저상, 베스트 감독상을 준다면 두 분은 누구에게 주시겠어요?
저는 뭐 팬들 예상하다시피 클라우디오 라니에리. 네.
라니에리 감독. 자, 라리가 베스트 감독은요?
그래도 시메오네 감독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시메오네 감독.
시메오네 감독이 물론 라리가는 지금 우승이 어떻게 될지 또 주말 경기가 어떻게 될지 제가 지금 모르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총체적으로 보면 잭슨 마르티네스, 페르난도 토레스, 루시아노 비에토를 데리고 이 정도의 성적을 만들어냈습니다. <laughs>
<laughs> 또 의문의 1패를 당한 사람들이 또 계시네요.
아니요, 토레스 선수는 이제 좀 벗어났죠.
<laughs> 네.
네.
자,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두 부분도 또 재미로 살펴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하나는 이제 이번 시즌 최고의 영입.
캉테와 아까 얘기했던, 네, 캉테와 자유계약으로 영입했던 푹스.
푹스.
네, 뭐 꼽자면 그 정도? 레스터시티가 영입 제일 잘했죠.
그러네요.
저는 뭐 두 명 꼽았으니까 이번엔 저도 두 명 말씀드리자면 비아레알의 세드릭 바캄부 선수, 두 번째 선수는 에이바르의 보르하 바스톤 선수. 이 선수도 사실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 이제 임대됐던 선수인데 에이바르의 득점을 거의 혼자서 또 짊어지다시피 했어요. 그래서 에이바르를 아주 시즌 초반에는 돌풍, 그리고 그 이후에도 어느 정도 안정적인 순위까지 지금 만들어 놓는데 아주 1등 공신 역할을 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한 발 빠른 방송 원투펀치에서는 발 빠르게 EPL 베스트 11과 라리가 베스트 11을 꼽아봤습니다.
베스트 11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견도 사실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다음 방송에서 또 재밌는 게 있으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방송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준희, 장지현 두 분이 백발이 될 때까지 저희 원투펀치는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